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정예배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로 인해 일어난 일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요. 말씀을 전하고 계실 때 지붕에 구멍이 뚫리고 천장에서 침대가 내려오는 장면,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유대인들의 집은 그 옥상이 슬라브 형식으로 돼 있어서 지붕을 뜯어내면 잘못하면 집이 뭐 천장이 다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어, 그런 천장이 뚫리고 말씀을 전하시는데 뭐 깨끗하게 딱 위로 드러냈겠습니까? 칼로 자르듯이 막 가루들이 떨어지고 난리가 났었겠지요. 그러다가 구멍이 뚫리고 거기로 침대가 하나 내려온다. 중풍병자가 누워서 그 장면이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말씀을 전하시는데 갑자기 천정에 구멍이 뚫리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뭐 천장에서 부스러기가 떨어지고 그런다 그러면 뭐 지진이 일어난 건가, 집이 무너지는 거 아닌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런 상황인데 구멍이 뚫리고 침대가 내려오고 그 침대에 중풍으로 쓰러진 병자가 누워있는 이런 모습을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을 전하시는 것에 방해를 받는 그 상황에서도 그 병자를 향해서 혹은 그런 일을 하고 있는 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병자를 긍휼히 여기셨고 중풍에 쓰러진 사람을 예수님에게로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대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을 대하는 것과 병자들, 힘없는 백성들을 대하는 것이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이 빈들에 계실 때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그 찾아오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목자 없는 양 같은 백성들의 모습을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장례식 행렬을 보시고는 통분히 여기시며 죽은 자를 살려주기도 하십니다. 병자들을 보시면 안타까워하셨고 나병 환자가 목숨 걸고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그의 아픔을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를 만져주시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을 향해서는 날카로운 비판을 서슴치 않으셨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이다 라고 비판하기도 하셨고 천국의 문을 가로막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자들이라고 책망을 하십니다. 마귀의 자식들이라고도 했고 온 천하를 돌아다니면서 한 사람의 제자를 얻으면 그들을 더 마귀의 자식을 만들고 있다고 책망하셔요. 다른 사람의 목에는 무거운 멍에를 지라고 하면서 자기들은 무거운 짐 하나도, 가벼운 짐 하나도 들지 않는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일에 혹시 방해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무거운 짐으로 고통받는 모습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얼마나 고통과 아픔에 무기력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인지를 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평안과 기쁨을 누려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어두움 속에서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예수님이 아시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따르려는 사람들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의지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더 신뢰하는 그 어리석은 선택을 하나님은 책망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서 힘이 없어서 하나님이 맡기신 모든 일들 넉넉하게 해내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자녀들이지만 오늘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힘을 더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임을 깨닫고 기쁘게 즐겁게 그 사명을 감당하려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모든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에게 중풍병자를 침대에 메고 와서 지붕을 뜯고 예수님에게로 내려보내는 그 사람들의 지혜나 지식, 그들의 판단, 행동, 옳으냐 그르냐 예수님 따지지 않으셨어요. 단지 그들의 믿음을 보셨고 그들이 의지할 곳 하나 없는 연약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소외당하는 아픔을 견디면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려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연약한 믿음을 보시고 병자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중풍병자를 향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품에 안아주시고 손을 잡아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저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최선을 다해 순종할 때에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과 권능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주신 사명 끝까지 즐겁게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